채연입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좀 빠른 시간 안에 컴백을 하게 됐는데, 어, 그러고 팬사인회를 또 하게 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봐주시고 계시고, 여러 방면에서 봐주시고 계시는데, 오늘 정말 팬사인회 열심히 하다 갈 테니까, 그리고 저희 이번 앨범 Spell 열심히 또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다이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희연입니다. 어, 네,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 진행하게 되었는데, 어, 평소보다 더 많은 팬분들이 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정말 정말 감사드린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활동 많이 남았으니까요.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진입니다. 어, 이렇게 항상 저희가 팬미팅이나 뭘 할 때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항상 오늘 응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항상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 아, 앞으로도 항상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다이아가 팬사인회를 하는데 오늘 공개 팬사인회라서 그런지 사람이 더 많아요. 근데 이렇게 많으신 분들을 기다리게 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어, 저희 기다리게 한 만큼 더 열심히 사인도 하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예빈입니다. 저희가 오늘 여의도에서 이렇게 공개 팬사인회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팬분들뿐만 아니라 여기 오신 많은 분들께서 저희한테 많은 관심을 주시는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또 팬사인회를 열게 되었는데, 사실 오늘 저희가 지각을 좀 했고 늦었거든요. 시간에 맞춰서 못 오게 됐는데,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정말 죄송하, 기다려주신 마음에 죄송하기도 하고, 정말 감사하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다이아 팬사인회가 열렸는데요. 어, 팬들이랑 무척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아무래도 버스킹이나 공연도 많지만 팬사인회에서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더 어, 팬들이랑 많은 얘기도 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동생.
아, 진짜요?
침대 작아요?
제가 화장을 잘해요.
원래 아니에요.
괜찮나요?
선물 받은 거예요?
네.
선물 자주 받아요?
네? 그냥 팬분들이 주시는 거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